자, 이제 프리세일 완전정복 이 탄입니다. 저번 시간 일 탄에는 이제 웹쓰리 payments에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고, 웹쓰리 payments는 지금 똑같은 위젯 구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 타이머, 그리고 모금액, 내가 구매한 토큰의 개수, staking, 뭐 지갑 연결하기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있다. 웹쓰리 payments에 얼마를 받고 얼마를 사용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폭스레펀, 도겐 같은 경우는 웹쓰리 payments에 사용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코딩을 짜서 이렇게 위젯을 만들었다라는 얘기까지 했죠. 그리고 이제 말씀드릴 것은 토큰의 가격 상승 메커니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탄에서는. 자, 일단은 지금 구조가 뭐 일 단계부터 뭐 삼십 단계까지, 뭐 육십 단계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하지만 뭐 골자는 비슷해요. 단계가 지날수록 토큰의 가격이 상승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토큰 가격이 상승에 의미하는 것은 투자자로 하여금 포모 심리를 불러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어차피 살 거, 그러면 일 단계 때 사야지, 이 단계 때 사야지, 삼 단계 때 사야지. 어쨌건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가격이 오르기 전에 사야 된다 라는 심리를 적용시키는 거예요. 근데 자, 가격이 올라간다고 쳐요. 어쨌거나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단계가 많아질수록, 시바 슈다웃 같은 경우는 뭐 사실 몇 단계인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몇 단계인지도 모르겠는데 단계가 뭐 많다라고 쳐요. 뭐 하지만 이제 시바 슈다웃은 이제 토큰 변동이 좀 적은 편입니다. 단계가 많고 어, 거 가격, 토큰 가격 상승 시기 자체가 좀 사 일로 오 일로 설정이 되어 있는 널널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영 점 영영일 달러씩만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단계가 지난다고 해도 그렇게 크리티컬한 변화는 없어요. 그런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나중에 구매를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조금 어느 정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폭스레펀 같은 밈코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지금 프리세일 밈코인의 문제점이 굉장히 많다고 야기가 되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폭스레펀은 영 점 영영영일 달러 일 단계가, 지금 이 단계가 영 점 영영영일일일삼 달러, 그리고 최종 단계가 영 점 영영일 달러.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일 단계 때 구매한 사람이 열 배 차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덱스 거래소 거래 상장가가 영 점 영영영일오 달러, 열다섯 배 차이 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심지어 여운에 여우에다가 열 단, 십 단계. 저는 왜 이렇게 로페 생각이 날까요? 우연의 일치인가. 어쨌거나 이거는 뭐 넘어가도록 하고. 자, 이게 폭스레펀 같은 경우는 일 단계 사건, 십 단계 사건, 어쨌거나 상장가가 프리세일 가격보다는 높으니까 너네가 매도만 할 수 있으면, 이 가격에 매도만 할 수 있게 되면은 무조건 수익이야 라는 것을 지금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거 좋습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보통의 프리세일 밈코인들은 마지막 단계의 가격으로 덱스에서 거래를 시작해요. 사실 그러면 마지막 단계 때 사는 사람은 그냥 말 그대로 호구지, 호구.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것까지도 좋은데 문제는 이제 덤핑. 덤핑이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뭐 자산시장은 제로섬 게임이라 누군가가 돈을 잃어야지만 누군가가 돈을 버는 구조인 거는 어쩔 수 없어요. 확실해요. 그러니까 꼬우면 일 단계 때 사라. 어? 너네가 돈 벌고 싶으면 초기 단계 때 사야지 라고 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투자자 보호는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덤핑 방지 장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다음 삼 탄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쨌거나 나중에 단계에 구매한 사람들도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희망 자체는 애초에 가지고 있어야, 그런 구조 자체가 성립이 되어야 종 올바른 거잖아요. 그죠? 음. 어쨌거나 지금 이 시도는 좋습니다. 프리세일 모든 사람이, 프리세일 때 구매한 모든 사람이 단계 몇, 몇 단계에서 구매를 하든 어쨌든 간에 상장가 자체가 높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이것에 대한 문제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웹쓰리 payments를 사용하는 보통의 프리세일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좀 더 디테일하게 다음 삼 탄에서 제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탄에서 만나요. 안녕.